여러분 안녕하세요. 표준한국어 158쪽, 159쪽을 공부하겠습니다. 4단원 제목은 우리 동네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우리 동네 설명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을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학교 주변을 소개하고 여러 가지 동작을 나타내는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신호등을 보는 방법, 교통신호를 배웠습니다. 여기 초록색 불이 있어요. 건너세요. 여기 빨간색 불이 있어요. 건너지 마세요. 자동차 신호등에 초록불이 있어요. 가세요. 빨간 불이 있어요. 가지 마세요. 노란 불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교통신호 잘 기억하고 있나요? 여기 이 그림에는 친구들이 싸워요. 뭐라고 말을 할까요? 여러분이 말을 해보세요. 싸우지 마세요. 이 친구는 복도에서 뛰어요. 뭐라고 말을 할까요? 여러분이 말을 해보세요. 뛰지 마세요.
잘 말했나요? 여러분, 1단원에서는 자기소개를 했어요. 2단원에서는 물건 소개를 했어요. 3단원에서는 학교 소개를 했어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동네를 설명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서점이에요. 여기는 어디예요? 문구점이에요. 여기는 어디예요? 슈퍼마켓이에요. 여기는 어디예요? 빵집이에요. 서점에서 무엇을 사요? 책을 사요. 동화책도 사요. 문구점에서는 무엇을 사요? 연필을 사요. 지우개도 사요. 슈퍼마켓에서는 무엇을 사요? 화장지를 사요. 치약도 사요. 빵집에서 무엇을 사요? 빵을 사요. 케이크도 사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오딜과 장위가 말을 합니다. 서점에서 무엇을 사요? 그러면 장위가 뭐라고 말을 할까요? 서점에서 책을 사요. 동화책도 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문구점에서 무엇을 사요? 장위가 뭐라고 말을 할까요? 문구점에서 연필을 사요. 지우개도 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슈퍼마켓에서 무엇을 사요? 장위가 뭐라고 말을 할까요? 슈퍼마켓에서 화장지를 사요. 치약도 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빵집에서 무엇을 사요? 장위가 뭐라고 말을 할까요? 빵집에서 빵을 사요. 케이크도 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서 말해보세요. 서점에서 무엇을 사요? 서점에서 책을 사요. 동화책도 사요. 문구점에서 무엇을 사요? 문구점에서 연필을 사요. 지우개도 사요. 슈퍼마켓에서 무엇을 사요? 슈퍼마켓에서 화장지를 사요. 치약도 사요. 빵집에서 무엇을 사요? 빵집에서 빵을 사요. 케이크도 사요. 여러분, 잘 말했죠? 이제 다른 동네 그림이 있습니다. 오딜이 말을 하면 여러분이 대답을 해보세요. 분식집에서 무엇을 사요?
편의점에서 무엇을 사요? 꽃집에서 무엇을 사요? 약국에서 무엇을 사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그러면 여기를 보겠습니다. 장위가 장위 동네를 소개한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리 동네예요. 서점 옆에 꽃집이 있어요. 꽃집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약국 앞에 육교가 있어요. 빨간불이에요. 건너지 마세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그런데 이상해요. 말을 잘못했어요. 어디가 잘못됐는지 글자를 보면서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동네예요. 서점 옆에 꽃집이 있어요. 꽃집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약국 앞에 육교가 있어요. 빨간불이에요. 건너지 마세요.
어디가 잘못됐는지 찾았나요? 선생님도 찾았습니다.
서점 옆에 꽃집이 있어요. 맞죠? 꽃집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아니죠? 꽃집 앞에 아니에요. 어디예요? 서점 앞에. 서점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약국 앞에 육교가 있어요. 맞죠? 빨간불이에요? 아니죠? 초록불이에요. 건너지 마세요. 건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을 따라서 여러분이 똑같이 말해 보세요. 우리 동네예요. 서점 옆에 꽃집이 있어요. 서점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약국 앞에 육교가 있어요. 초록불이에요. 건너세요. 여러분, 잘 말했나요? 여기는 다른 동네 그림입니다. 이 친구가 동네를 설명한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 동네예요. 학교 옆에 무엇이 있어요? 문구점이 있어요. 문구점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어디 앞에 육교가 있나요? 편의점 앞에 육교가 있어요.
신호등에 무슨 색 불이에요? 빨간 불이에요. 빨간 불에는 건너세요? 건너지 마세요? 건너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선생님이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말해 보세요. 우리 동네에요. 학교 옆에 문구점이 있어요. 문구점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편의점 앞에 육교가 있어요. 빨간 불이에요. 건너지 마세요. 여러분 잘 말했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동네 설명하기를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원 마무리를 공부하겠습니다.